여기는 사랑의 콜센터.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놀러와 김원희 행복한 채널입니다. 사랑의콜센타 우리 정동원 군의 컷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보시고 힐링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그대 떠나간 게
이지훈 아, 이지훈 씨.
넌 내게 너, 넌 내게 너.
아유, 귀여워라 그냥.
아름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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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면, 있다면.
아, 예.
병 불맛을 제대로 펴줘요. 불맛을 제대로 펴줘요. 불맛을.
네요.
화제 돼야 됩니다.
네. 네요.
화제 돼야 됩니다.
네. 정동원입니다.
아, 동원군이군요.
1번입니다. 정동원입니다.
아, 동원군이군요.
1번입니다. 동원 군이랑 대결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리턴 매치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완전히 승률이 엄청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지금 완전히 승률이 엄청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난 중입니다.
홍씨 머리 헤어스타일로. 둘이 헤어스타일이 똑같죠 지금.
아따 이랬어. 아, 야.
아, 예.
이길 수 있지. 자, 아, 너무 좋았어요.
적당해요. 예.
잠깐.
자, 아. 귀여워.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뭐야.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어느 우산을 비춰주네. 빵을 바라보며, 빵을 바라보며 잊지 못할, 잊지 못하네. 빵을 바라보며 잊지 못할.
야, 언제 들어도 정말 우리 정동원 군의 이 마성의 목소리 정말 끝내줍니다. 아, 보이스. 아, 어쩌면 좋습니까 정말. 아, 너무 좋습니다. 광주 가자.
뭐야. 자, 정동원 점수 확인합니다. 자, 정동원 점.
유지비 어떻습니까? 유지비 어떻습니까?
아싸, 춤도 잘 추고 신난다.
야, 이런 일입니까?
아파 사람만 뜨겁게 돌아와.
예, 예.
노래 잘.
창문에 휴지 붙여놓고 어떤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니 이게 어떻게 올라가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그대 떠나간 게
아, 이지훈 씨.
넌 내게 넌 내게 너
아유, 귀여워라 그냥.
다른 건 벌써 다른 건 벌써 다른 건 벌써 있다면 있다면.
아, 예, 예.
지금 병 불맛을 세계를 펴줘요. 불맛을 세계를 펴줘요. 불맛을.
안 돼요.
오늘 좀 화제 돼야 됩니다.
네. 안 돼요.
오늘 좀 화제 돼야 됩니다.
네. 정동원입니다.
아, 동원군이군요.
정동원 1번입니다. 정동원입니다.
아, 동원군이군요.
정동원 1번입니다. 동원 군이랑 대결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리턴 매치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완전히 승률이 엄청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 완전히 승률이 엄청 올라왔습니다.
아,
난 중입니다.
홍 씨 머리 헤어스타일로. 둘이 헤어스타일이 똑같죠, 지금?
맞다 이랬어.
와, 그러네.
아, 야, 이길 수 있지.
예.
자, 아, 너무 좋았어요.
좋죠. 적당해요, 적당해요. 예.
잠깐.
자, 아, 귀여워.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뭐야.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우산을 비춰주네. 빵을 바라보며 못하네. 땅을 바라보며 잊지 못할, 잊지 못할.
뭐야. 자, 정동원 점수 확인합니다.
유지비 어떻습니까? 유지비 어떻습니까?
야, 이런 일입니까?
노래 잘.
예. 창문에 휴지 붙여놓고 어떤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니 이게 어떻게 올라가요?
영선까지도.